저희 신사중고차에서는 직접 매입하고 직접 관리한 직영 차량만 판매하며 전 차종 수수료 면제, 무료 시운전, 전국 비대면 탁송 거래까지 가능합니다. 모든 고객님을 신사답게 대하겠습니다. 중고차는 신사중고차. 오라이 오라이. 자, 들어와요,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자, 멈춰 멈춰 멈춰.
자, 사장님 좀 꼼꼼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점검해볼까? 오케이 오케이, 통과.
다빈 씨 뭐 하세요?
요즘에 소형 RV 많잖아요. 자, 소형 RV 저 영상 찍기 전에 점검 간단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엔진도 한번 볼게요. 오케이, 엔진 통과. 중요한 거 엔진 오일도 한번 볼게요. 자, 엔진 오일 체크.
오케이, 양 적당하고.
오케이.
오케이, 너 통과! 따라와!
오늘도 제 영상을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신사중고차의 김다빈 실장이고요. 오늘 인트로 부분에서 간단하게 보셨겠지만 저희 출고 점검을 마친 GLA 차량 한번 갖고 와봤고요. 이 차량 보시기 전에 간단하게 제원 먼저 한번 말씀드려보면은 2015년식에 11만 7천 킬로를 주행한 앞에 라디에이터 서포트만 교체된 완전 무사고급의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의 등급은 벤츠 GLA 200 CDI 2000cc 디젤 차량이고요. 그러면은 이제 차량의 본격적인 외관 먼저 한번 보러 이동해 보실게요. 자, 지금 벤츠 GLA의 전면 부분을 보고 계시고요. 이 차량의 장점이라고 해야 될 게 앞부분에 다 들어가 있죠. 자, 1번 삼각별 로고입니다. 자, 지금 봐도 죽이죠? 자, 근데 거기에 더불어서 로고가 두 개씩이나 나 벤츠 탄다 자랑하기 최고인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라이트 또한 LED 면발광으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스포티하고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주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라이트 또한 당연히 깨짐이나 금감 없이 습기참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돼 있는 차량이고요. 앞범퍼 크롬 가니쉬랑 그릴에 있는 크롬 부분도 자, 색 변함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의 장점이라고 하나 딱 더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전차주분께서 우리 미션 컴퓨터라고 하죠. ECU라고 부르는데 그거를 작년에 신품으로 교체해놔서 미션은 거의 신차급의 미션이 들어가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측면도 같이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네, 지금 저는 GLA 측면 공간에 나와 있고요. 이 차량 소형 RV로 들어가는 차량이기 때문에 키가 큰 저지만서도 굉장히 딱 저와 맞는 굉장히 이상적인 남녀 간의 키 차이라고 볼 수 있죠. 이 친구는 오늘부터 제 여자친구입니다. 타이어 먼저 한번 보게 되면요, 휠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어느 정도의 스크래치는 있을 수 있지만 굴절이나 깨져 있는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고요. 타이어 상태도 80%, 사이드미러 리피터 또한 깨져 있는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돼 있고요. 당연히 몰딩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죠. 도어 캐치 안쪽입니다. 도어 캐치 안쪽도 어느 정도의 잔 스크래치는 있을 수 있지만 좀 심하게 까져 있는 부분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제가 문콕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앞뒤 도어 두 도어 다 문콕이나 깨져 있는 거, 까져 있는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돼 있는 차량이네요. 심지어는 이쪽에 스크래치가 굉장히 많이 나는 부분이죠. 이쪽에 생활 스크래치 방지 PPF까지 얹혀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전차주분의 세심한 관리 상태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간단하게 올라가서 보시면요, 이 차량 roof rack 또한 깨끗하게 잘 관리가 돼 있고요. 태성씨 보이세요? 네. 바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우리 젊은 사람들이나 좀 스포티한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최고인 옵션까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뒷타이어 뒷휠 또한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돼 있고 타이어 또한 70, 80%. 그러면 후면도 같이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네, 저는 지금 벤츠 GLA 200 뒷공간에 나와 있고요. 이 차량 리어 램프 또한 LED 면발광으로 들어가 있고 양쪽 다 깨져 있거나 습기 차 있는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돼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GLA 200 CDI 2000cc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힘이면 힘, 엔진의 내구성이면 내구성, 연비까지 다 갖추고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희 지금 트렁크 라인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돼 있고 뒷면 썬팅도 일어나거나 뽀글뽀글 기포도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트렁크도 한번 보실게요. 자, 지금 트렁크를 열었는데 당연히 벤츠 차량이기 때문에 파워 트렁크 옵션 빠지면 좀 서운하겠죠. 파워 트렁크도 들어가 있고 우리 전차주분께서 뒤에 트렁크 공간까지 관리를 위해서 골 매트를 깨끗하게 깔아놓고 깨끗하게 관리해둔 차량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짐을 싣다 보면은 굉장히 많이 기스가 날 수 있는 부분들이죠. 자, 이 부분들 또한 기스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돼 있고요. 확실히 RV 차량이다 보니까 제가 앉아가지고 뭐 라면 정도, 컵라면 정도는 먹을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 자, 우리 유부남 분들 집에서 쫓겨나면 여기서 컵라면 드실 수 있으니까 제2의 집으로 한번 구매해 보시는 건 어떨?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실내 보러 가실게요. 네, 저는 지금 벤츠 GLA 뒷공간에 타 있고요. 확실히 RV 차량이다 보니까 되게 시야가 좀 높고요. 헤드룸 또한 여유가 남아있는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정말 신기하게 이 차량 듀얼 선루프인데 바로 윗공간에 선루프가 있기 때문에 개방성 또한 굉장히 괜찮은 차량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armrest 또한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돼 있고요. 도어 트림 쪽에 하얀 색깔 스티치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젊은 캐주얼한 감성을 보여주는 차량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당연히 상단 중앙 하부에도 뭐 까짐이나 기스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우리 크롬 몰딩들도 깨져 있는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죠. 하지만 벤츠에서 가장 중요한 건 아무래도 1열 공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1열 공간도 같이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네, 저는 지금 벤츠 GLA 공간 제일 중요한 운전석에 탑승을 했는데요. 운전석에 타자마자 딱 보이는 이 송풍구 세 발, 아우, 감성 죽입니다. 이게 바로 벤츠의 감성 아닐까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전화번호 키패드가 있는데 당장이라도 여자친구한테 전화 걸어서 을왕리 가고 싶은 느낌의 키패드까지 짱짱하게 잘 살아있는 부분이고요. 자, 이 차량 그리고 굉장히 특이한 게요, 제가 아는 GLA 차량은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크지 않은데 굉장히 재밌는 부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차주분이 안드로이드 올인원까지 깔끔하게 시공을 해놔서 차에서 유튜브 정도 간단하게 볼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내비게이션 또한 굉장히 짱짱하게 잘 작동하기 때문에 지도도 구글 지도라 업데이트도 안 해도 되겠어요. 최고입니다. 그 다음에 중앙 공조 시스템 보시게 되면은 양쪽에 열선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중간에 큼지막하게 비상등 버튼까지 있기 때문에 신속하게 비상등 버튼도 누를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저희 조수석 도어 트림 쪽도 간단히 보시게 되면은 벤츠 차량은 시트를 조절하는 버튼이 이쪽에 있고요. 이 차량은 독특하게 2열에도 메모리 시트가 3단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운전자뿐만 아니라 옆에 동승자까지 생각하는 벤츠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당연히 운전석에도 메모리 시트 3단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동승자뿐만 아닌 운전자까지 생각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제일 중요한 우리 벤츠 GLA 차량의 시동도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벤츠 GLA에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고요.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소음은 있을 수 있는데 일정한 패턴의 엔진은 디젤 차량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아직도 엔진 상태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큰 화면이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 또한 큼직큼직하게 굉장히 크게 잘 들어가 있죠. 전후방 센서까지 나오는 차량이기 때문에 주차하실 때 굉장히 더 편하게 주차가 가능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벤츠 실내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기 전에 저희 파노라마 선루프 아까 외관에서 보여드렸죠? 그것까지 잘 작동하는지 테스트 해보고 나가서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소음 없이 굉장히 스무스하게 열리고 있고요. 원터치로 스무스하게 잘 닫히는 것까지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이 차량의 금액 밖에서 설명 도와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이 벤츠 GLA 차량의 실내외관 컨디션을 지켜봤고요. 아직까지도 옵션류들 작동 잘하고 올인원, 옵션, ECU 컴퓨터 교체한 모든 소모품이 교체된 이 차량의 가격 가장 중요하신 부분일 텐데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존하는 우리 소형 RV 차량 가장 인기가 많은 셀토스 코나보다 훨씬 더 저렴한 금액에 훨씬 더 간지나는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차량의 금액 태성씨 얼마라고 예상을 하세요?
2천만 원이요.
그쵸? 벤츠인데 2천만 원 줘야겠죠? 아니죠 여러분. 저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는 코나보다 더 저렴한 1350만 원에 관리가 잘 돼 있는 벤츠 GLA 차량을 판매할 예정이고요. 어느 영상에서나 그랬다시피 위쪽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게 되면 저희 같이 동행하에 공업사 가셔서 차량 컨디션 확인도 가능하시고 시운전도 가능하시니까 너무 주저 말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 말도 안 되는 금액에 코나 셀토스보다 더 간지나는 소형 RV를 원하시면 바로 이 차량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으니까 너무 주저 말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차량들, 더 간지나는 차량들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저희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차량을 준비하는 신사중고차의 김다빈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차량 갖고 여러분 앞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